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오늘은 BMW All New Z4, 네, 이번에 새롭게 나온 모델인데 전부터 사전 계약이 며칠 전부터 들어갔었는데 지금 현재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따로 이렇게 정보를 좀 드리고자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BMW Z4는 이번에 새롭게 full change가 된 모델이고요. 해외에서는 벌써 공개가 많이 됐죠. 네, 제가 정보 페이지는 따로 영상에 같이 첨부를 좀 해드릴 건데, 엔진도 새롭게 이번에 방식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20i가 있고 40i가 있고, 네, 40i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 기준으로 따지면은 540i랑 같은 엔진이고요. 20i 같은 경우는 520i 엔진이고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추가가 되는 이제 BMW Z4 같은 경우에는 실내 내장재 시트는 색깔이 두 가지로 나옵니다. 네, M 스포츠 시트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버킷 시트 디자인으로 나오고요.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얼마 전에 이제 출시했던 3 시리즈 full change G20과 똑같은 옵션과 스펙을 자랑을 합니다. 네. 라이트는 지금 이제 현재 LED 전조등이 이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코너링 램프가 있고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하향등, 상향등, 그건 전부 다 있고요. 기능이. 이번에 제일 중요한 거는 BMW Z4가 soft top으로 나오는데 50km 속도까지 가면서 한 10초 정도가 걸리는 이제 soft top이 개폐가 됩니다. 네. 속도가 굉장히 좀 빨라졌죠. 네. 그 다음에 트렁크가 281리터를 지금 자랑하고 있어요. 트렁크가 적재 공간이 soft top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전 세대에서 E body 같은 경우에 제공되지 않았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우리 이제 3 시리즈 full change하고 그 다음에 X5랑 똑같은 공유의 이제 HUD를 이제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이것과 똑같이 계기판과 내비게이션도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3 시리즈와 똑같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능도 똑같습니다. 네.
이번에 BMW All New Z4는 새롭게 driving assistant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이거는 뭐 5 시리즈 신형 때부터 원래 달려 나왔던 원래 기능이라서, 네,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Ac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됐어요. 네, 차간거리, 그 다음에 속도 제한, 네, 이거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앞밤바 BMW Z4 All New Z4의 앞밤바 하단 우측에 보시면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네, 전면부 그릴 디자인은 굉장히 이쁘고요. 네, 세륨 방식의 이제 세륨 색깔이라 하죠. 네, 그런 방식에 이제 들어가는 게 M40i만 들어갑니다. M40i는 우리나라의 현재 3 시리즈 full change 같은 경우에 투입되지 못했던 M340i와 같은 동일 스펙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해당 모델은 제로백 같은 경우에 4.1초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M 스포츠 differential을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지금 현재 이게 제일 중요한 거겠죠. BMW Z4에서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 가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Z4 S-Drive 20i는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스포츠 라인 있고, 그 다음에 M 스포츠가 있고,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식 가격이 스포츠 라인은 6,590만원, 그 다음에 M 스포츠는 6,790만원. 네, 그렇게 지금 해당되고 있고요. Z4 M40i는 우리나라에 투입되는 시기가 아마 7월에서 8월 정도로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나오지는 않고요. 네, 지금 처음부터 나오는 거는 Z4 S-Drive 20i만 지금 이제 두 가지 모델, 스포츠 라인과 그 다음에 M 스포츠, 그 두 가지 라인만 나올 거고요. Z4 M40i는 네, 7월 이후, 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 가격이 Active Cruise Control full LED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S-Drive에서 180만원 정도 지금 현재 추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퍼포먼스 패키지가 있는데 M 스포츠 브레이크, 그 다음에 M 시트 벨트, 그게 뭐냐면 이제 색깔이 들어가 있는 벨트, M 색깔이 이제 들어가 있는 벨트, 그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옵션 가격이 100만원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M40i에 7월에서 8월 이후에 투입될 때 차량 색깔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Poison Gray 색깔이라고 약간 무광 색깔이 있어요. 네, 그 무광 색깔을 만약에 추가로 옵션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옵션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그 옵션 가격이 230만원이 추가가 됩니다. 네, 현재 지금 BMW Z4, 그러니까 All New Z4죠. 네, 우리가 흔히 먹는 뭐 Z4가 아니라 새롭게 태어난 BMW All New Z4가 좀 판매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현재는 모델은 S드라이브 20i만 나온다는 거, 그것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사전 계약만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 또한 똑같이 3 시리즈하고 똑같이 대대적인 뭐 광고라든가 이제 그런 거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비공식적으로 사전 계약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으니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모델과 다른 모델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3 시리즈하고 BMW 3 시리즈를 살까 Z4를 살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의외로 생각외로 BMW All New Z4 상당히 비쌉니다. 네, 비싸고요. 보험료도 스포츠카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3 시리즈가 330i가 6천 조금 넘는데, 일단은 그러니까 BMW All New Z4 S드라이브 20i 같은 경우에는 제일 낮은 옵션인 스포츠 라인에도 불구하고 6,590부터 시작을 해요. 네. 옵션은 다 별도고요. 네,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뻥태기TV를 보시는 구독자분들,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또 다음 영상에도 재밌게 만나 뵙겠습니다. 자, 안녕!
뻥태기TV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